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외 서버에서 천쇄참월을 뽑을 순 없지만 캐릭터 목록에 추가되어서 인게임 스킬 샷도 좀 보고 스킬도 해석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패시브는 마음 훔치기입니다. 천쇄참월이 스턴에 걸린 적을 공격할 때 크리티컬 확률이 증가됩니다. 분노 공격을 했을 때 타겟의 체력이 40% 미만이라면 모든 아군의 데미지가 1라운드 동안 15% 증가합니다. 스킬 공격 이름은 연속베기입니다. 단일 피해를 입히고 타겟은 2라운드 동안 출혈 상태가 됩니다. 타겟의 방어력을 60% 무시하고 스턴을 걸 확률은 20%입니다. 분노 공격은 마음의 검입니다. 전체 광역기이고요. 스턴 상태인 적에게 천쇄참월의 공격 스탯 60%만큼 추가 피해를 줍니다. 그리고 체력이 70% 미만인 적에게는 천쇄참월의 공격력 60%만큼 추가 피해를 줍니다. 마지막으로 50% 미만인 적에게는 30%만큼의 추가 피해를 줍니다. CC기를 많이 보유한 덱에 들어가면 굉장한 시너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PVPC 효과는 전장의 캐릭터 수가 줄어들수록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적이 죽을 때마다 10%씩 증가합니다. 300도를 해방하게 되면 PVP 효과가 PVE에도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쇄참월은 세이지홀 다음 단계인 제네시스홀의 리더입니다. 아즈르 드래곤 리더이고요. 효과는 이렇습니다. 4AD 효과는 모든 아군이 2라운드 동안 받는 데미지 감소입니다. 6AD 효과는 모든 아군이 2라운드 동안 받는 데미지 감소, 데미지 퍼센트 증가입니다. 여기까지 천쇄참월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무월, 공옥 아이젠, 다양한 캐릭터들이 나올 텐데 많이 기대가 되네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